삼해주 두 번째 담금합니다. 재료 말씀드릴게요. 맵쌀 삼 점 육 킬로그램 가루로 만들어 놨어요. 누룩 이백오십 그램, 물 사 점 오 리터, 십이 일 된 밑술이에요. 발효용기, 알뜰주걱, 나무주걱, 알코올, 채, 찜기에 물솥 준비되어 있습니다. 삼해주 두 번째 담금은 설기로 찔 거라 가루에 수분 준 후 체에다 내려줄게요. 먼저 쌀가루에 수분을 줘요. 체에다 내려줄게요. 체에다 칠 때 흔들지 마세요. 흔들면 수분 안 간 가루가 먼저 밑으로 빠져요. 그래서 꼭꼭 눌러가면서 채를 쳐줘요. 찜기에 넣어줄게요. 설기로 사 킬로그램은 작은 양이 아니에요. 많은 양이에요. 뚜껑 덮고 올려서 뚜껑 옆으로 김이 나고부터 이십오 분 찔게요. 설기가 다 쪄졌어요. 여기다가 설기 쪄진 데다가 물을 다 붓고 완전히 물이 흡수되고 쌀에 골고루 해서 섞였다 싶으면 그때 누룩 넣고 버무려도 되고요. 지금 이 상태로 그대로 식히고 또 제가 하는 방법대로 해도 되고요. 어떤 걸로 해도 괜찮아요. 덩어리만 다 풀어주면 돼요. 식혀줄게요. 설기 찐 게 다 식었어요. 누룩 넣어줘요. 반죽할게요. 양이 적은 양 아니에요. 설기로 사 킬로그램 반죽한다는 게 힘들어요. 그래도 조금 조금씩 천천히 시간이 되면 다 반죽이 돼요. 사 킬로그램 양이 많아요. 그래서 저는 한 사 등분 일 킬로그램씩 해서 사 등분으로 나눠 가지고 반죽을 해서 나중에 한꺼번에 또 반죽을 할 거예요.
지금 네 덩어리로 만든 것만 반죽하는 데만 오십 분이 걸렸어요. 이제 이거를 한 덩어리로 뭉치고 물도 줘가면서 반죽을 할게요. 안 눌러져요 거의. 예, 그래도 한 덩어리로 반죽을 해줘야 돼요. 지금 이렇게 한 덩어리까지 되기까지 지금 한 시간 버물렸어요. 이제 물을 많이 안 넣고 조금 조금씩 해서 살짝 살짝 질게 만들 거예요. 자, 이렇게 또 한 덩어리가 됐으면 물 또 넣어줘요. 오늘 물이 많이 들어가요. 이제 가면 갈수록 물이 들어가서 좀 풀어지기가 쉬워요. 남은 물 다 넣어줄게요. 물 오늘 쓴 거 사 점 오 리터 다 넣었어요. 이제 거의 손에서 놀다시피 해요. 덩어리 없이 다 풀어줬어요. 밑술을 전 맨 마지막에 넣었어요. 이렇게 덩어리 질까봐 밑술을 나중에 넣었어요. 먼저 넣어도 돼요. 밑술을 누룩하고 설기하고 다 섞여서 한 반죽 됐다 하면 물 넣기 전에 밑술을 먼저 넣으면 더 좋아요. 자, 밑술까지 다 넣고 밑술, 물, 설기, 누룩, 예, 골고루 다 섞였어요. 덩어리가 하나도 없어요. 지금 제가 한 시간 한 사십 분 버무렸어요. 좀 쉬었다 할게요. 쉬었다가 다시 버무려 준 다음 용기에 담을 거예요. 그렇게 힘들었던 반죽이 지금 거의 다 풀렸어요. 용기를 큰 독으로 옮겼어요. 오늘 두 번째 담금이라 발효가 왕성할 것 같아서 큰 독으로 옮겨요. 다 담았어요. 용기에 삼분의 일 정도 찼어요. 두 번째 담금이고 두 번째까지 누룩을 사용을 했어요. 그래서 많이 부풀러요. 부푸는 거 막으려면 옆으로 넓은 거나 아니면 용기가 큰 거를 사용을 해야 되고, 또한 온도가 낮아야 돼요. 온도가 높으면 또 더 많이 부풀어 올라요. 오늘 담은 삼해주 두 번째 담금이에요.
설기로 담금했고, 첫 번째 담금에서 십이 일 후 두 번째 담금한 거고, 세 번째 담금도 설기로 할 거예요. 그래서 삼양주고 해일날 세 번 담근다, 이렇게 돼요. 설기 푸는 게 굉장히 힘들죠. 보셨다시피 물을 설기에다 붓고 하룻밤 지내든 그 이상을 지내던 다 스며들면 그때 누룩 넣고 버무려 주는데 덩어리가 없게끔 해줘라. 이게 가장 중요해요. 덩어리 생긴 건 담금이 끝나고 발효가 끝나도 그 덩어리는 분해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 있어요. 다음 해일 때 마지막 세 번째 담금 할 거예요. 문헌에 단양주도 나오지만 이양주 대부분 차지하고요. 삼양주도 자주 등장을 해요. 그만큼 지금 현 시대에 삼양주가 그만큼 좋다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알아요. 옛날에도 술이 좋은 거 많이 만들어 마셨던 문화고, 이 양반 측에서 더 고급스러운 술을 만들려고 했던 것들이 기록으로 찾아볼 수가 있어요. 또한 삼양주에서 맑은 약주로 마시는 그런 우리가 문화를 찾아볼 수가 있죠. 발효돼서 부푸는 모습, 덧술 하는 거는 따로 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수운잡방의 삼해주 두 번째 담금까지 했습니다. 면보 덮어줄게요. 뚜껑 덮어주고 발효 시작합니다.